안녕하십니까. 시험 전 오 분 토익 벼락치기. 저는 신촌 파고다 종결 토익의 RC 종결 Jamie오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 단 오 분 집중으로 여러분의 RC 점수가 이십 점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벼락치기 특강을 오늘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먼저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고 그리고 제가 드리는 비법과 풀이법을 통해서 여러분이 푼 것과 비교를 하시고 여러분이 문법적인 개념이나 그 다음에 적용법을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풀어보셨나요? 네, 파트 오는 항상 보기부터 보는 거죠. His, himself, him이나 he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 대명사 문제구나 라고 여러분이 바로 생각을 하실 수 있고요. 대명사는 당연히 뭔가 해석이 아니라 자리로 그냥 바로 가는 거라 자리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his는 여러분 알다시피 소유격에 해당을 하고 또는 소유 대명사 두 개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리고 himself가 있어서 셀프 언제 쓰는 거지? 요거 약간 헷갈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im형, him이라고 하는 건 목적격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he는 주격, 이렇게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자리를 봤더니 이 빈칸에 있는 자리가 커마의 뒤에서 주어도 여기 나오고 동사도 뒤에 나오고 심지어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까지 완벽하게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his나 him이나 he는 들어갈 자리가 아닌가? 도대체 여기 뭐가 들어가지? 그럼 himself인가? 약간 찜찜하지만 여러분이 himself를 선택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이 himself가 왜 답이 되는지 himself 재귀대명사에 대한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재귀대명사는 뭐 재귀용법, 강조용법이 있어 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 자체가 중요하지는 않고요. 항상 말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 구조의 자리를 보고 이게 문법적으로 어디 들어가야 되는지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재귀용법이라는 건 어디에 들어가냐면 목적어 자리에 빈칸이 있는 거고요. 이 목적어가 주어랑 똑같을 때, 그가 다시 이 그를 지칭을 할 때, 이거를 우리가 재귀용법이라고 하는 거죠. 강조는 말 그대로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리를 보면 일단 문장이 완전한데 근데 밑줄이 또 있어요. 명사 뒤에 있거나 아니면 문장의 맨 끝에 있어요. 이럴 때는 아, 강조를 하려고 얘를 붙였구나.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제가 예문을 준비를 해왔어요. 예문을 보시면 이 빨간 부분이 보통 빈칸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럼 이 자리는 지금 앞에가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입니다.
목적어 자리가 빈칸이라서 목적어를 써야 되는데 대명사가 him도 있고 himself도 있고 다른 대명사가 섞여 있을 때 아, 주어랑 이렇게 목적어랑 문맥상 같은 사람을 지칭을 하는 거구나, 같은 대상이구나, 이렇게 했을 때는 self를 써주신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나 문제 유형이 나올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문장 구조를 봤을 때 주어가 있죠. 그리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까지 쫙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전치사구는 쓸데가 없는 거죠. 문장 성분에서. 완벽한 문장이 나왔는데 뒤에 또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다. 근데 보기가 네 개가 다 대명사 비슷한 애가 이렇게 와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뭘 선택하냐면 이렇게 재귀 대명사를 답으로 골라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아까 봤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문제 일단 접속사 잡아서 문장 두 개인 걸 확인을 해주시고 이 자리가 뭔가 대명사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재귀 대명사가 있죠. 그러면 문장 구조를 파악을 해주실 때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똑같이 목적어가 있다. 원래 목적어 자리가 빈칸이면 셀프가 뭐 주어랑 똑같냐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이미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빈칸은 강조로 들어가겠구나. 나머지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이나 주격이나 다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강조로 들어가겠구나. 정답은 그러니까 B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관련된 문제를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 문제를 한 문제 더 풀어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문제 한번 풀어보셨습니까? 자, 이 문제가 또 금방 풀렸으면 좋겠는데요. 자, 에이비씨디를 봤더니 또한 대명사 자리입니다. 만약에 이게 뭐 부사나 이런 자리면 좀 쉬울 텐데 대명사기 때문에 역시 자리를 찾아줘야 되겠죠. 그러면 앞에를 봤더니 앞에가 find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그러면 뒤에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목적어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격에 해당하는 A는 지워주시고 theirs 이러면 뭐 그들의 거 소유 대명사가 되는데 그럼 뒤랑 연결이 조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워주시고 이거는 소유격입니다. 그럼 뒤에가 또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소유격도 안 되겠고 아, 그러면 얘가 중간에 목적어로 쓸 수 있는 건 이 themselves를 말하나 보다. 근데 봤더니 여기는 architect가 그들 스스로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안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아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architect랑 여기 뒤에 오는 them이랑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아, 같은 거니까 이렇게 themselves를 답으로 찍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귀대명사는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목적어 자리 빈칸일 때 주어랑 똑같은지 이렇게 확인하는 게 하나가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다 완전한 문장인데 또 빈칸이야. 이럴 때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강조용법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전치사가 앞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보기에서 이렇게 셀프가 보이면 이러한 숙어적인 관용 표현을 묻는 것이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특히 by oneself 같은 경우나 아니면 for oneself 같은 경우는 혼자서 스스로 혼자 힘으로란 뜻이라 여러분 이것까지 챙기시면 훨씬 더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재귀대명사를 저와 함께 정리를 해봤고요. 재귀대명사는 출제 포인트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으로 막 덤비지 마시고 일단은 자리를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으면 주어랑 같은 것을 지칭을 하는지, 또는 이 목적어 자리가 아니라 문장이 완벽한데 또 빈칸이거나 아니면 명사이거나 이럴 때도 우리가 재귀대명사를 강조로 쓸 수 있다는 것들 여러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옆에 나오는 숙어들까지 정리를 하시면 이 재귀대명사 문제가 나왔을 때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신촌 파고다 종결 토익 알씨 종결 Jamie오 강사였습니다.